밈코인 채널은 코인을 추천하거나 권유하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정보만을 전달합니다. 밈코인 특성상 rug pull을 항상 유념하시고 투자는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El Jefe Pepe, 제가 스페인어인 것 같은데 요거는 잘 못 읽겠어 갖고 그냥 보스 페페라고 할게요. 이게 해석해 보니까 보스 페페더라고요. 뭐 상사, 보스 이런 걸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스 페페는 배지를 4개 받았어요. 사프, audit, KYC, doxing까지 했는데 제가 페페를 소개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친구는 doxing 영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일단은 세일은 아직 시작하지 않았고요. 이 영상 찍는 시간 기준으로 아마 구독자님들이 보실 때는 한 2시간 정도 남았을 거예요. 2시간 뒤부터 아마 시작을 할 겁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좀 봐볼게요. 종료 후 1시간 후 출시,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요런 게 사실 좀 갈 데가 많아서 이렇게 빨리 출시하는 게 약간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그리고 숙련된 팀이 주도한다 그랬는데 맞는 것 같아요. doxing 영상 보면은 대답이 일단 거침이 없고, 일단 묻는 말에 이렇게 뭐 책 읽는 듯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 이렇게 완벽하게 업무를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 와서 doxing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 부분에서 굉장히 믿음이 갔었는데 2021년에 뭐 BNB 체인에서 프로젝트를 출시했는데 4초 만에 70만 USDT를 매진시켰다, 뭐 이렇게 써놨는데 뭐 이거는 확인할 수 없고요. <laughs> 네. 일단 그리고 2.5 BNB가 최대 매수예요. 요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이렇게 갖고 있는 지갑이 있으면은 약간 좀 오를 때야 뭐 물론 좋지만 내릴 때는 뭐 순식간에 내려버리죠. 그래가지고 약간 좀 anti-whale, 예, 고래를 좀 없애는 게 저는 이 프로젝트에서 좀 이런 런치패드에서는 좀 좋지 않나. 물론 지갑을 여러 개 해서 <laughs> 늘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억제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덱스뷰랑 덱스툴 그리고 에이브 트렌딩에 광고를 하겠다는 거죠. 계약을 포기했고 프라이빗 세일은 없고, 그리고 예, 이렇습니다. 뭐 유튜브 광고하고 있고요. 그리고 tokenomics가 있는데 35%가 프리세일, 그리고 20%가 유동성 풀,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 요거는 뭐 CEX 그리고 staking farm 기능을 넣을 모양이에요. 그리고 예, 뭐 여러가지 NFT 여러가지 하려는 생각이 있는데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일단 5개가 잠겨 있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5개 이렇게 잠겨 있는 거고요. 일단 3개는 6월 26일, 30일 날 해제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요 날짜부터 15일마다 25%씩 해제가 된다는 겁니다. 순차적으로 해제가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audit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스 페페. 그리고 코드에서 문제점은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세금은 4대 4%, 8대 4%, 그리고 honeypot 깨끗하고 전부 다 no 제대로 됐습니다. 뭐 제대로 다 됐기 때문에 뭐 하나의 코멘트도 없겠죠. 예, 역시나 아무 코멘트가 없이 바로 점수가 나옵니다. 90점 이상이고, 예, 전부 깔끔하게 지금 audit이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특별한 건 없어요. 네, 홈페이지 뭐 그냥 깔끔하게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네들 거 설명하는 거 NFT랑 유틸리티가 들어갈 모양입니다. 한글로 좀 바꿔볼게요. 런치패드, 네, 뭐 아까 설명했던 것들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NFT랑 유틸리티가 있는데 30일 후 출시 후 30일 출시 예정인 독점 NFT, 이거를 뭐 30일 때까지 보유하진 않을 거예요. 아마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저희랑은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Slippage를 6%를 권장한다고 되어 있네요. <laughs> 이게 왜 이렇게 써놨냐면 자기네들이 보통 0.5% 막 이렇게 하거든요, slippage를. 근데 이렇게 써놓은 거는 자기네들이 인기가 있을 거니까 너네 거래 못하지 말고 6%로 해라. 인기가 많다는 거는 일단 거래가 많아서 위아래 위든지 <laughs> 위로 가든지 아래로 가든지 변동폭이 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6% 정도로 설정을 해야지만 거래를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이 무슨 자신감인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일단 그렇고 트위터를 한번 볼게요. 트위터가 2291명인데 제가 처음엔 이게 가짜가 좀 껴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기가 껴있을 거라고, 조작을 했을 거라고요. 근데 독식 영상에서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자기네들은 팔로워 조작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고, 네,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고요. 이런 거 보면은 순수 하이프인 것 같기도 해요. 사실 이런 2000명대 팔로워에서 나올 수 있는 하이프죠. 적당한.
예. 아직 뭐 세일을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큰 트윗은 뭐 공지사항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대망의 doxing 영상을 한번 볼까요? 제가 왜 좀 빠졌는지. 이 사람인데 한번 일단 볼게요.
Growth path up to this point. We haven't bought in any fake followers or participated in any of that. It's all been by word of mouth and by using selected call groups and influencers and whatnot. But we will continue with the YouTube influencers, the Twitter
네, 뭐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이 발음이 본토 발음인지 아닌지 좀 댓글로라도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팔로워도 사지 않았고 제가 이거를 뭐 다 보지는 않았는데 중간중간 끊어가면서 봤는데 진짜 너무 doxing을 제가 본 것 중에서 doxing은 제일 잘했어요. 정말 doxing의 뭐 정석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뭐 이런 경로나 자기네들이 이 타이밍에 뭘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인플루언서, 유튜브, 트위터를 활용해서 광고를 하고 덱스툴, trending 거기에 띄우는 광고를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나아갈 이런 착착착착 단계들을 이 사람이 전부 다 꿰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외워서 하는 거랑 자기가 업무를 진짜 알아가지고 하는 거랑 말할 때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확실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한번 보시면, 예, 좀 시간이 길긴 한데 34분짜리인데 길긴 한데 만약 투자하실 생각이 있다 그러면 이 doxing 영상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생긴 것도 좀 잘생긴 것 같죠. 예, 어쨌든 아직 지금 이제 2시간 정도 남았고요. 한번 살펴보시고 투자 결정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픈하자마자 돈 넣지 마시고요. 좀 하이프나 이런 거 좀 살펴보시고 그리고서는 돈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